대한민국 민주화 선도도시 광주가 글로벌 인공지능 대표 도시로 거듭납니다. AI 강국의 전폭적인 지원과 협업으로 글로벌 AI 주도권에 도전하는 최초의 도시. 사람 중심, 공유와 개방, 광주형 AI 비즈니스 모델을 핵심 가치로 인공지능 산업 중심의 패러다임 혁신을 시작합니다. 광주의 패러다임 혁신, 그 시작은 인공지능 중심 산업융합 집적단지. 2029년까지 총 1조 원을 투입하여 미래 신산업의 핵심 자원을 공급할 국가 인공지능 데이터 생산기지를 구축하고, 이를 중심으로 규제 자유특구, 경제 자유구역 등 기업 친화적 환경을 갖춘 인공지능 산업 클러스터를 조성합니다. 광주의 주력 산업인 자동차, 에너지, 헬스케어, 문화 콘텐츠와 인공지능의 융합이 이루어지고 인공지능 제품과 서비스 실증을 위해 조성될 시범도시 공간, AI 대학원과 광주 AI 사관학교를 비롯해 뛰어난 인재를 배출하게 될 전문 교육기관 등 광주의 혁신 인프라는 비대면 디지털 경제로의 급진전을 맞이한 오늘, 함께하는 기업과 인재들에게 새로운 비전을 열어줄 것입니다. 국내외 파트너들과 함께 만드는 광주형 인공지능 산업융합 생태계. 광주를 선택하는 글로벌 기업, 광주와 손잡는 국내외 기관들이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활력 넘치는 생태계 저변을 위해 인공지능 스타트업을 키우고 광주형 비즈니스 플랫폼을 구축해 인공지능 산업과 융합을 이끌 핵심 기술을 개발합니다. 연구소, 기업, 대학이 소통하는 오픈 이노베이션 시스템. 세계적인 기술력과 맨파워를 공유하는 글로벌 네트워크는 산업과 기술 간 융복합의 가능성을 끊임없이 확장해 갑니다.
나아가 시민들의 자발적인 마이데이터 기증운동과 AI testbed 참여를 통해 기업 환경을 최적화해가며 사람 중심의 인공지능 사회, 150만 시민과 기업이 협력하는 인공지능 도시 모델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AI 허브 광주의 미래가 AI 강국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데이터 중심의 혁신 인프라와 산업융합 생태계, 전폭적인 투자와 지원을 바탕으로 기업과 함께 미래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내일을 준비하는 글로벌 인공지능 대표 도시, 광주광역시.